주언규, 월급쟁이 부자들, 하와이 대저택, 자청, 김작가, 그리고 여러 책 리뷰 채널을 통해서 빠르게 부자가 되는 방법의 컨텐츠들을 쉽게 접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 이 많은 채널들을 보고 언제 정리해서 나한테 언제 적용할 수 있는지 시간도 아깝고 하나하나 다 찾아보기 귀찮으실 겁니다. 아, 이거 누가 하나로 그냥 정리해서 알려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삼십만 이상 구독자를 가진 유튜브 채널에서 알려주는 가장 빠르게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 이미 부를 이룬 사람들의 비밀, 이 영상 하나로 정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만 보면 앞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그런 다른 영상들은 굳이 더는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해봅니다. 첫 번째, 독서입니다. 아, 지겹다. 또 독서 타령이다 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독서는 모든 부의 근간이 되는 행동입니다. 이 부자 채널에서는 독서에 대한 내용이 빠지질 않아요. 물론 저도 매번 보지는 않습니다. 하와이 대저택님, 그리고 자청님, 주언규 피디 등등 모두 독서를 통해서 본인은 부자가 되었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하와이 대저택님은 서른 살까지 백수의 삶을 살았고 그 이후에 전재산을 모두 사기까지 당하면서 암울한 젊은 시절을 보냈는데 독서를 통해서 꾸준한 자기 관리를 거치면서 사십 대가 되기 전에 소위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청님도 두 시간 글쓰기, 두 시간 독서를 통해서 생각하는 뇌, 비판적인 사고를 장착하게 되었죠. 이후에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심리학과 마케팅의 대가가 되었습니다. 음, 이렇게 보면은 정말 독서의 힘이 대단하기는 한 것 같아요. 월급쟁이 부자들 티비에서는 매번 독서 컨텐츠를 올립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독서 모임도 있어요. 책 리뷰 채널 역시 괜히 인기 있는 게 아닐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즘은 책을 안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의 짧은 영상으로 정리해주는 이런 책 리뷰 컨텐츠가 인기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도 해봤어요. 영상을 보면서 하와이 대저택님의 독서 방법에 대해서 정말 공감을 많이 했습니다. 책을 더럽게 읽고 대화하듯이 읽으라고 얘기를 해주시고 또 귀찮게 독서를 해야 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다수의 책을 읽는 것보다는 인생책 하나를 선정해서 여러 번 읽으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사람은 한 번 읽으면 망각을 하지만 여러 번 반복을 해서 동일한 내용을 읽으면 그 책에서 전달하는 내용을 좀 더 쉽게 잊지는 않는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살면서 무작정 많은 책을 읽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영상을 보면서 올해는 그동안 읽었던 책 중에서 되게 좋은 느낌을 받은 책들을 다시 한번 읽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떤 책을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동안 좀 좋은 느낌을 받았던, 공감을 많이 했고 영감을 많이 받았던 그런 책들을 아래 고정 댓글에다가 적어놨습니다. 한번 확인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입니다. 실천하고 행동하는 것이죠. 첫 번째 내용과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둘째는 책을 봤으면 책에서 일러주는 대로 행동으로 옮겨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월급쟁이 부자들 티비에서는 부동산 컨텐츠, 주식 컨텐츠 등 실제로 앞선 성공을 경험한 분들을 초대해서 방법이라든가 그런 분들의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인터뷰를 하고 있어요. 주언규 피디님 같은 경우는 요즘 유튜브 채널을 되게 많이 얘기해 주시는데 이전부터 스마트 스토어나 주식 이런 것들로 성공한 사람들을 인터뷰하는 컨텐츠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사람들에게 경험을 전달해 주셨죠. 김작가 티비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거기에 나온 그런 경험들이나 이야기들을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 사람들은 과연 몇이나 있을까요? 주언규 피디님은 십억은 더 이상 사람들의 판타지 금액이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와 함께 그 십억을 만들어낸 사람들을 향한 존경심조차 사라졌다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요즘 사람들은 노력을 매우 구린 단어라고 생각한다고도 했습니다. No respect 한다는 거죠. 그럼 반대로 생각해보죠.
그만큼 경쟁률이 낮아진 거니까 부를 이룬 사람의 노력을 존중하고 그와 같이 행동해보면 적어도 내 옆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좀 부자가 좀 더 빨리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주변에 자극적인 컨텐츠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매일 오마카세를 먹는다던가 이십 대에 성공해서 뭐 몇 억을 벌었다던가 페라리 포르쉐를 탄다거나 뭐 한 달 만에 몇 억을 벌어서 명품을 이렇게 좀 한다거나 그런 컨텐츠들이 그냥 유튜브를 보면은 눈에 때려 박힙니다. 시작부터 쫄게 되는 거죠. 그리고 넘지 못할 그런 벽, 넘사벽 이런 것들을 만나게 되면서 이번 생은 망했다, 흙수저 인생 등등 뭐 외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뭐 크게 도움은 안 되겠지만 그런 좌절감을 극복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런 노출을 최대한 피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경을 덜 쓰는 방법밖에 없고 그런 상황에서 나한테 오히려 좀 집중하는 방법이 제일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저녁에 한 십 분 동안은 그냥 멍하니 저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아이한테 어떤 모습의 아빠가 되고 싶은가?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내는 것 같아요. 일단은 작은 것부터라도 행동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이 조회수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구독자가 많지 않지만 그래도 저는 계속 올리고 있, 잖아요. 뭐 이런 것처럼 그냥 작게나마 시작을 한번 해보십시오. 세 번째입니다. 소비를 억제하고 좋은 곳에 투자를 하자. 부자가 되는 방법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금수저로 태어난다거나 다시 태어나라는 거죠. 로또가 당첨된다거나 다시 태어나라는 거죠. 연예인이나 완전 특급 운동선수가 되는 것, 뭐 이것도 다시 태어나라는 거죠. 죄다 이번 부자가 빠르게 되는 방법은 죄다 다시 태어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이생망 이생망을 외치실 건가요? 우리는 그래서 현실적으로 빠르게 부자가 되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를 찾아봐야 되는 건데 진짜 뭐 없습니다. 돈을 모아서 좋은 투자처에 투자를 하라. 이게 일반인들이 현실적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빠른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뭐 일억부터 모으라는 컨텐츠가 정말 많죠. 뭐 삼 년에 일억 모으기, 오 년에 일억 모으기 등등. 저도 이런 컨텐츠를 좀 많이 봤는데 이 일억 모으기 컨텐츠도 조만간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어쨌든 일억이면은 할 수 있는 분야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월급쟁이 부자들 티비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런아위 멘토님께서 일억만 모으면 부동산, 코인, 주식, 장사, 창업 이런 걸 해볼 수 있는 그런 여력의 자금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죠. 아, 그럼 언제 일억을 모으고 앉아있냐? 일억 모으는 동안 어, 손가락만 빨고 있으란 얘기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그 일억을 모으는 기간 동안 공부를 한번 꾸준히 해보자는 거죠. 공부를 하다 보면은 그것을 통해서 확신이 드는 순간이 오게 될 겁니다. 그때 통장을 보면은 와, 일억이 모아져 있어. 뭐 아무튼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되는 날이 오는 거겠죠. 어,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모를 때 그냥 남들이 얘기하는 그런 좋은 투자처에 귀가 팔랑팔랑팔랑 움직이면서 돈 집어넣어서 성공하는 것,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위험한 일이라고 여러 채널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부자가 되려면 내가 일단 먼저 알아야 된다. 내가 알아야지 언제 투자를 하고 언제 빠지고 이런 소위 타이밍이라고 하는 것을 그래도 잘 잡을 수 있다 라고 좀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성공을 하려면 그만큼의 준비 기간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준비하면서 착실하게 돈을 모으고 그런 인내의 기간을 가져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넷째, 영향력을 키워라. 저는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주원규 피디님 채널을 가장 많이 보게 되었는데요. 부를 이루는 가장 빠른 방법으로 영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다른 사람에게 가치 있는 사람이 되자.
예를 들면은 유튜브, 인스타그램, 블로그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단순한 월급의 증가, 연봉의 증가는 더하기적 사고 방식인데 그것을 뛰어넘어서 곱하기적인 사고를 가져야 한다고 합니다. 뭐 결과적으로는 사업을 해야 한다 이런 얘기로 들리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 생각해봐요. 사업이라는 단어가 좀 불편하고 부담스럽고 되게 어렵죠. 그런데 부의 추월 차선이라는 책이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등의 책을 보면 결론적으로는 개인 사업이 진정한 부의 지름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도 처음에는 부동산 투자로 어느 정도의 돈을 벌었다가 나중에는 책을 쓰거나 강연을 하거나 이런 개인 사업을 통해서 더 빨리 부자가 될 수 어, 있었던 것처럼요. 이렇게 전반적인 내용을 영향력이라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사업을 해야 한다 이런 것보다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이고 내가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인가, 그런 근본적인 질문을 수없이 던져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런 질문을 통해서 나온 그 대답을 내 삶에 적용시켜야 하지 않을까라는 식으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남들보다 빠르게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해준 영상들을 하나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모든 채널을 보진 않았지만 대부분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그런 채널들을 봤습니다. 영상에서 소개하는 방법으로는 독서를 많이 해보고 그 독서를 통해서 실행을 해보고 돈을 모아서 좋은 투자를 해나가면서 어, 사람들에게 여-, 좋은 영향력을 끼쳐보자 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올해는 한 달에 책 두세 권은 읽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책도 좋긴 하겠지만 그간 읽었던 책을 한 번 더 읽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래서 결국 이 부자로 가는 가장 끝길은 영향력인 것 같은데, 그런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일단 독서가 제일 중요한 매개체인 것 같습니다. 일 년에 한 권도 읽지 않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권만 읽어도 뭐 반은 제끼고 들어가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 혼자서 독서를 하기 어려운 분들이 있다면 함께 책을 읽어 나가보면 어떨까 싶어요. 한 분이라도 좋으니까 아래 댓글에 같이 책 읽읍시다 라고 댓글 적어주신 분이 있으면 뭐 도서를 선정을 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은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뭐 누가 있을까요? 근데 과연? 네. 아무튼 다음에도 좋은 내용 있으면 또 이렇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일억 모으기 컨텐츠도 정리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